자, 이제 남은 건 여러분들 오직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누구? 황제, 고종 혼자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 고종이 이제 단독 플레이를 시작합니다. 단독 플레이의 시작. 그것이 무엇이다? 그것이 바로 광무개혁이다라는 거예요. 본격적인 광무. 사실 이제 대한제국 선포되면서 광무가 시작되지만 본격적인 개혁은 이 독립협회를 해산하면서부터 본격적인 단독 플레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하, 여기서 무너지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어쨌건 러시아와 일본의 팽팽한 균형 속에서 지금 이 개혁을 펼쳐나갈 수 있는 그 에너지가 있었거든. 자, 어떤 정신에 의해서? 구본 신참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구본은 뭐냐면 옛것을 본으로 하고 새로운 것을 참고한다는 거. 이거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동도서기와 굉장히 유사한 그 앞에 맨 처음에 앞에 있었던 동도서기, 즉 온건개화파가 주도, 주도했던 그런 어떤 개화 정책과 굉장히 유사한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 구본 옛것을 본으로 한다라고 해서 나왔던 이 당시 어떤 뭐 헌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대한국 국제. 대한국 국제를 반포하게 됩니다. 자, 이 대한국 국제는요, 구십구 년도 예, 독립협회 해산시키고 나서 지금 딱 반포한 건데요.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야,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독립협회 해산 이후는 뭐냐면 자기 어떤 권력을 침해한다는 그 압박이었잖아요. 그래서 황제권을요, 무지하게 강화시킵니다. 황제권을, 모든 권력은 황제로부터 나온다. 예. 모든 이 군사력도 이 원수부로 다 집중시킨다. 원수부. 예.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모든 권력은 황제부터 나온다. 전제 황권의 시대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건 뭐냐면 옛날로 돌아가자는 이야기죠. 더욱더 강력하게 황제의 힘으로. 그죠? 자, 하지만 새로운 것을 참고하는 동도서기의 어떤 모습들 분명히 있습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신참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예, 양전사업. 예, 토지 조사 사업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양전 사업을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구번은 옛것을 돌아가자, 신참은 동도서기와 상당히 유사한 어떤 그런 모습들, 서기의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이 양전사업, 토지 조사 사업 중에서 토지를 조사해가지고 뭘 발급했냐? 이 지계를 발급합니다. 이 지계 발급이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건 토지 계약 문서라는 거예요. 그 땅이 내 땅이야. 내 땅인데 그걸 어떻게 할래? 이거를 증명해 주는 거예요. 증명. 즉, 이건 뭐냐면 근대적, 근대적인 토지 소유권, 토지 소유권을 확립하는 그 출발점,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근대적 토지 소유권을 확립. 이 땅은 내 땅입니다. 이거 문서로 증명해 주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지금 발급하는 이 모습들을 지금 보이고 있다. 굉장히 어떤 그 신참의 어떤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양전사업 했으니까 당연히 자동적으로 어디에 토지가 있고 어디에 토지가 있고 이렇게 또 문서 확실히 나왔으니까 세금 거두면 되겠네. 맞습니다. 재정 확보에 도움이 되겠죠. 재정 확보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어떤 지계 발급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상공업의 진흥.
상공업을 진흥하는, 진흥시키는 이런 모습들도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전차. 이때 이제 어떤 뭐 대한제국의 어떤 그 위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전차라든지 에, 경인선, 우리나라 최초의 철도죠. 경인선. 이런 것들이 모두 천팔백구십구 년도에 예, 개통이 되고 있더라. 이 경인선은 우리나라 최초의, 최초의 철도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대한제국 와가지고 광무개혁 때 뭔가 좀 새로운 모습으로 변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어쨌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러시아와 일본의 팽팽한 균형 속에서, 아관파천 이후에 이뤘던 그 균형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근데 만약 그 균형이 깨지면 어떻게 될까요? 외세에 의존하면서 만들어낸 개혁 공간은요, 여러분들 오래 갈 수가 없고요. 자주적으로 행할 수가 없습니다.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거든요. 도대체 이 광무개혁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이 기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 모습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